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차렷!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린 벽수귀 검은 물속에서
물놀이하자! 자자, 물놀이는 다음에 하고 전학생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벽수귀는 물속에 사는 쌍둥이 귀신. 사이좋은 쌍둥이 아이들이 그만 물속에서 사고를 당하는 바람에 물귀신이 되어버린 건데요. 물만 있다면 어디든 나타날 수 있는 능력에 밑줄 쭉쭉! 사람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엔 별표 땡땡! 자, 그럼 벽수귀는 가서 앉고 모두 책 펴! 어허, 수업 시간인데 공부해야지. 어, 어? 공부는 다음에 하고 오늘은 하루 종일 체육이다. 와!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흑진귀. 내 머릿결 어때? 죽이지?
전학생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흑진귀는 머리카락 속에 사는 귀신. 가은이의 언니가 불의의 사고를 당하는 바람에 머리카락 귀신이 되어버린 건데요. 머리카락 안에 숨을 수 있는 능력에 밑줄 쭉쭉! 검은 머리카락을 자유자재로 조종하며 싸울 수 있는 능력에 별표 땡땡! 근데 머릿결을 부드럽게 관리하는 비결이 뭐니?
선생님은 아실 필요 없어요.
아니 왜?
선생님은 어차피 대머리니까요.
아 맞다! 그렇구나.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차렷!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팬텀 토르소, 네 발밑에 그림자.
어머, 나일지 몰라.
전학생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팬텀 토르소는 그림자에서 나타나는 귀신. 달빛에 비친 그림자의 소원을 빌면 짠 하고 나타나죠. 검은 그림자를 조종할 수 있는 능력에 밑줄 쭉쭉. 그림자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나타날 수 있는 능력엔 별표 땡땡.
그래, 내가 바로 그 팬텀 토르소다.
저기 알았으니까 그만 옷 좀 입어줄래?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차렷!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모주귀. 나랑 실뜨기 한판 할래.
전학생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모주귀는 거미줄을 다루는 거미 귀신. 아들을 구하려던 엄마가 그만 사고로 떨어지면서 거미와 영혼이 뒤섞여 모주귀가 되어버린 건데요. 거미처럼 벽을 마음대로 탈 수 있는 능력에 밑줄 쭉쭉. 거미줄을 뿜으며 싸우는 능력엔 별표 땡땡.
자, 그럼 모두 책 펴세요. 너허, 수업해야지. 응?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차려! 쌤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이드라. 날개 빠지면 눈이 많이 아파. 전학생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이드라는 사람들을 유혹하는 악귀. 스마트폰으로 사람들을 유혹해 위험에 빠뜨리는 아주 무시무시한 귀신이에요. 언제든 스마트폰에서 튀어나올 수 있는 능력에 밑줄 쭉쭉. 최면을 걸어 사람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에 별표 땡땡. 자, 그럼 전학 온 소감을 들어볼까요? 만나서 반가워.
<laughs>
어, 왜 그렇게 떠니 이드라? 어머머머, 진동 설정돼 있었네. 아하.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차려! 쌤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나는 누굴까? 변신의 귀재 무면귀지롱. <laughs>
그럼 전학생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무면귀는 얼굴이 없는 귀신. 다른 사람의 얼굴과 몸을 빌려서 마치 그 사람인 척 연기하는 귀신인데요. 햇빛과 거울을 무서워하는 약점에 밑줄 쭉쭉. 누구로든 변신할 수 있는 능력엔 별표 땡땡. 자, 이제 수업할까? 무면귀도 가서 자리에 앉고.
쇼!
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어, 잠깐 얘들아, 진짜 선생님은 나야 나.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차려! 쌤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마리오네트 퀸, 나와 함께 춤출래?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전학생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마리오네트 퀸은 발레리나 귀신. 발레리나를 꿈꾸던 학생이 비행기 사고를 당하는 바람에 귀신이 되어버린 건데요. 붉은 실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능력에 밑줄 쭉쭉. 손톱으로 공격할 수 있는 능력엔 별표 땡땡.
이야!
어, 어, 아이 지금은 춤출 때가 아니라 수업할 때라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차려! 쌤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왜? 나는 치돈귀. 빠르고 정확하게 귀신버스 치돈귀 출발!
전학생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치돈귀는 승객을 가득 태운 버스 귀신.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를 돌며 사람들을 버스 안으로 끌고 간답니다. 버스 위 멋진 해골 무늬에 밑줄 쫙쫙! 빠른 속도로 힘차게 달리는 능력엔 별표 땡땡! 자, 이제 수업합시다.
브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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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랭.
수업해야 하는데 비행기를 태우면 어떡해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차려! 쌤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환마귀. 빨간 곰돌이를 줄까? 파란 곰돌이를 줄까? 자!
전학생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환마귀는 인형 뽑기 귀신. 딸에게 곰인형을 선물하고 싶었던 아빠의 영혼이 인형 뽑기 기계에 깃들어 귀신이 돼버린 건데요. 사람을 인형으로 만드는 능력에 밑줄 쫙쫙! 귀신 눈으로 뭐든 찾아내는 능력에 별표 땡땡! 자, 그럼 수업 시작할까요?
자!
어? 아, 이게 뭐야! 난 뽑기 기계 인형이 아니에요! 이건 나! 이건 나라고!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차려! 쌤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시온. Oh baby. 벌써 나 시온님의 매력에 푹 빠졌네.
전학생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뱀파이어 이안의 형 시온. 착한 이안과는 달리 사람을 공격하며 피를 뺏는 무서운 뱀파이어랍니다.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능력에 밑줄 쫙쫙! 날카로운 송곳니와 붉은 눈동자엔 별표 땡땡! 자, 그럼 수업합시다.
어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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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이고.
얍!
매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